진짜 구십 점 맞을 자신 없다.
자신 없다.
어떻게 맞냐 구십 점을.
아 근데 백 분 주면 많이 날 것 같은데.
백 분 주면 나도 가능할 것 같긴 해. 팔십 점, 팔십구 점까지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근데 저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무슨 넓이야?
이상한 넓이.
그치, 이상한 넓이잖아. 어, 그래, 이렇게 나와야 돼. 이상한 넓이잖아, 저거.
화살표 넓이요.
어, 이상한 넓이야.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 외부의 점에서 접선을 그렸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행동은 원의 중심으로.
오늘따라 뭔가 많이 부러지시는데요?
오늘 왜 이렇게 많이 부러지지?
이
이 원의 중심으로부터 접선까지 이렇게 접선까지 그렸을 때 수직이 되고 접선까지 그렸을 때 얘가 수직이 됩니다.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그 길이가 반지름 삼이 됩니다. 라는 거를 이렇게 그려낼 수 있겠네. 근데 여기에서 너네가 존망 테크 타는 거, 개망한 테크 타면은 이 루트 오 사라는 외부의 점에서 접선 두 개를 구하고 있으면은 아, 개망한다라는 거야.
안 된다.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은 이 원의 중심과 외부의 점을 연결했을 때 일단은 삼각형 두 개가 나눠질 텐데 그 직각삼각형이 합동관계라는 걸 이용을 해야 돼. 그러면은 영 콤마 영과 이 루트 오 콤마 사까지의 거리가 일단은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면 얼마 나오죠 이게? 루트 이십 더하기 십육이니까 삼십육이면은 이 길이가 육 나옵니까?
네.
헉?
깔끔한데요?
뭐요?
일 대
일 대 이
뭐요? 일 대 이 대 루트 사. 그럼 요게 육십 도, 이게 구십 도, 이게 삼십 도, 이게 삼십 도. 그 다음에 얘도 육십 도. 그럼 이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직각삼각형 넓이 두 개에서 이 부채꼴의 넓이 빼주면 이 부분 넓이 나오겠지.
네.
음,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말도 안 돼.
그러면은 이 직각삼각형 넓이 얼마 나와? 이분의 일 곱하기 지금 여기가 삼이니까 이 길이가 삼 루트 삼이 되겠죠?
야미하네.
일 대 이 대 루트 삼 관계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루트 삼이 몇 개 있어? 양쪽으로 두 개가 있다. 거기에서 빼기 요 부채꼴의 넓이. 부채꼴 넓이 어떻게 구하는지 알지? 파이 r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 백이십 도. 물론 나중에 수원에 가시면은 r제곱 세타라고 이분의 r제곱 세타라고 구할 수 있는 거 바로 아시죠? 이분의 r에?
이분의 일 알아요.
그러나 이분의 r제곱 세타?
라디안, 라디안.
라디안으로 표현됐을 때 백이십 도가 삼분의 이 파이 라디안이라는 거는 아시죠?
이 파이.
수원 배우신 분들은?
기억 안 나요.
파이가 백팔십.
음, 파이 라디안이 백팔십 도니까. 아무튼 지금은 여기서 구하셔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 그냥 샹 약분하면은 구 루트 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삼분의 일이 될 테니까 삼 파이가 됩니까?
것 같아,
이렇게?
나중에
음, A 값이 얼마 나와? 구가 나오고 B 값이 얼마가 나와? 삼 나오겠네요. 똑같은 빼기 관계니까. 그래서 A 더하기 뭘 구하라고 그랬습니까? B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십이가 된다라고 답 써주시면 되겠네.
야미.
이거 외부점에서 접선 그려갖고 접선 방정식 구하고 있으면은 뺨 맞는 거야, 바로. 싸다고 맞는 거야, 학교 선생님한테. 왜?
저 내려가서 타이레놀 좀 먹고 올게요.
어, 먹고 오세요. 머리가 아프다?
예, 아프대요.
맨날 그렇게 아파서 어떡해. 미국 가서도 아프면 어떡해.
저 미국 가서 아프면 저, 저 미국에 살아.
아니야, 정신병원 먼저 가.
그러게요. 정신병원 가야겠다.
야, 진짜 미국 가서 아프면 그거 얼마나 손해인 거냐.
그러니까.
미국 가서 아프면은
돈 주고 아픈 거네.
맞네. 백만 원 정도 내고 가는 건데.
이거 삼백만 원 내고 오백만 원, 오백 내고 가.
아프기 위해서 돈을 낸 건 아니긴 한데. 야, 오백에
오백 내고 와?